이 식물 남들은 키우기 쉽다는데 왜 우리 집 나무는 고통받고 있는지, 이러다가 또 죽이는 게 아닌지 속상하시죠? 올리브나무 키울 때 필수 조건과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때의 증상에 대해 소개합니다. 올리브나무는 하루 최소 6시간 이상 햇빛이 드는 곳에 두지 않으면 잎색이 노랗게 변하다가 축 처지거나 떨어져 버려요. 올리브나무는 0도씨 이하부터 냉해 피해가 있고 증상은 녹색이던 잎이 검게 변해 후두둑 떨어지며 새싹이 자라 나지 않습니다. 올리브나무 잎은 분무도 상관없고 건조함도 잘 견디지만 뿌리는 과습에 매우 취약해서 배수가 안 되는 흙에서 물만 많이 주면 뿌리가 썩고 벌레가 발생합니다. 올리브나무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줄기가 물러지고 잎끝부터 갈색으로 변해서 떨어지고 화분에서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. 흙 전체가 충분히 건조해지면 급수하세요.